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. 빨리 띠드버거. 나 띠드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건 띠드 두 장. 아, 오빠 얼른요. 오빠 지금 나한테 화낸 거야? 기인이 삐짐. <laughs> 아! 딱!
No mercy! Target down!
진짜 씨발.
Nice shot!
오빠, 나 오빠 좋아해. 오빠도 나 좋아?
Enemy down!
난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.
Clear!
오빠 나 귀엽지? 세상에서 가장 귀염 터지는 귀요미는 나야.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. 어? 비행쿤 애교 같은 거 못해.
Target down!
흑이흑이 오빠 뿌잉뿌잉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.
Reloading!
오빠 삐졌어? 내가 화 풀어줄게. 나 봐방 있잖아.
Kill!
내가 할 말이 있어. 있잖아. 내가 오빠를 좋아해. 오빠 사랑해. 아이 부끄러워. 오빠 매일매일 꼭 보자.
Clear!
나 오빠 진짜 좋아서 못 참겠어.
Kill!
<laughs> 나는 다 바빠. 오빠 그림빵 다 필요 없어.
No mercy!
오빠만 필요해. 아, 오빠 나빴어. 나 이런 거 못해. 나 완전 당황해갖고 머리가 돌아가고 비었잖아.
Nice shot! Reloading!
그래서 알지. 오빠 사랑해. 오빠 나 오빠 좋아해.
Kill! Blue team victory!